그 술에 욕, 그 술에 이렇게 저기 그 이게 코, 코가 걸린 사람은요, 인생이 이 술, 술 기운이 이게 스쳐만 지나가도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그 계획들이 그냥 부서집니다. 욕망 앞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냐면 첫 번째, 이기적인 속성을, 이기적인 속, 속성이 짙어지고 짙어지고 짙어지는 건데, 이것을 점점 점점 이렇게 옅게 해서 다 이 아래로 업력을, 아래쪽에 업력을 그 이렇게 쓰는 것이 어색해지고 불편해지는 업력을 만들어내는 거. 그러죠? 그러면은 금생에서 다음 생으로 차, 저기 이제 또 이사를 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금생을 살다가 다음 생으로 이사를 갈 때 무엇을 가지고 가요? 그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져갑니까? 아니면 지위를 가져갑니까? 여기에 그 어떤 업을 주로 썼는가 그 업을 가지고 이사를 가거든. 그런데 이쪽에 그 이게 선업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거기다 플러스 알파만 좀 해주면은 전혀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이, 이 험난한 세상을 선하게 살, 선하게만 살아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예, 선하게 살면은 선한 사람들하고 동아리가 맺혀집니다. 악하게 살잖아요? 그럼 악한 사람들하고 동아리가 맺혀집니다. 처음에는 조금, 초창기에는 조금 고생해도 그 업력을 지키, 업력을 유지하는 게 선명해지면은 그 선한 사람들은 선한 동아리가 형성이 돼요. 유유상종. 비슷한 무리들은 비슷하게 어울려서 살아갑니다. 그 다음에 다른 데서는 악한 그 업력을 굴리다가도 선한 업력이 강한 사람들을 만나면은 그 사람하고는 선한 업력으로 이, 그 이게 행동하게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기 죄가, 자기 업력이 이 저기 그 이 이기심에 꽉, 저기 이기의 에너지, 그 다음에 욕망, 결핍 이런 게 꽉 차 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에너지로 꽉 차 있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그 업그레이드를 시켜준다. 이런 업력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거는, 이런 거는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요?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자기 죄를 아직 벗어나지 못하였다면 남의 죄를 풀어줄 수 없느니라. 자, 그러면 그 이렇게 선을 권장한다고 하더라도, 자, 이제 그 어떤 업력의 문제로 고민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죠? 그러면은 그분에게 그 이 이제 저기 승가는 그 복전이다. 그러면은 어떤 게 있느냐? 그런 업력의 상, 업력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그 이 악업의 그 악한 업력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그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여태까지 지은 업력이 여태까지 했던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어느 순간에서부터 훌륭해지느냐면은 여태까지 지어왔던 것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는 자리에서부터 훌륭해지는 겁니다. 과거에 잘못했기 때문에 너는 나쁜 놈이다 이렇게 부처님은 얘기하지 않아요. 과거에 무엇을 잘못했든지 간에 잘못한 거에 대해서 잘못한 대상에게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지금 이후로는 다시는 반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에 대해서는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변제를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면 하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그 사람은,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은 훌륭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훌륭하게 봐야 하고, 우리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과거생, 과거생에서부터 현재생까지 오면서 별의별 악업도 많이 짓고 별의별 선업도 많이 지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뭐냐면은 선업도 짓고 악업도 지었지만 결정적으로 그 이 악업을 끊고 선업을 일으키는 이 힘에서는 좀 딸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그 대체적으로는 어느 쪽의 경향이긴 한데 또 상황이 생기면은 이쪽 저쪽 또 왔다 갔다 밟거든. 선과 악을 밟아요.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 이 노선을 선택합니다. 삼귀의 오계. 부처님을 목표로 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방법으로 삼고, 그 다음에 그 방법을 기반으로 해서 이 부처님과 닮아지기를 목표로 하는 동아리와 하나가 되면서 그 동아리, 저 동아리와 같은 그 이게 그 이 가치를 공유하고 방법을 공유하면서 혼자서는 나약해도 동아리가 있으면은 그 이게 서로 이렇게 챙기고 의지가 되고, 아, 혼자서는 못하는 것 같은데 저, 저분이 하네? 어, 그러면 나도 할 수 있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저, 저 먼저 나가, 먼저 이렇게 몇 단계 나가는 분이 있으면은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겁니다. 그, 뭐, 기원에 프로 구단에서부터 아마 뭐 저기 십육, 저기 십육 급까지 있다고, 뭐 팔 급인가 뭐 저기 십 급까지 있다고 치고요. 쭉 그게 골고루 섞여 있으면은, 그리고 그 안에서는 뭐예요? 목표가 구단, 프로 구단이 목표다. 그러면은 그, 그 안에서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같이 그 동아리가 형성돼 있는 사람들은 그, 이, 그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그 이렇게 그 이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러죠? 그래서 동아리를 선택하는 거는 내가 그 신, 내 신구의 삼업을 조절할 수 있는 환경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뭐죠? 무엇을 당연하게, 그 동아리는 무엇인가를 당연하게 여겨요. 그런데 그 선업을 당연하게 여기는 동아리 속에 동아리가 있으면, 그리고 선업을 기반으로 하면서 자기의 생존이 전혀 위협받지 않고 안정적이고 그리고 발전적이고 이런 삶을 살아가는 동아리를 함께 그 누린다는 거는, 그런 거는 이제 그 사람에게는 굉장히 복이 되겠죠. 그런 속에 있으면은, 그런 속에 있는 분들은, 자, 이제 이런, 이런 저 업이 있는 사람들도 이 위쪽의 업을 가지고 있는 이런 동아리 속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이 이 저기 그 이 다른 분, 저기 아래쪽의 업력, 악한 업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충격을 이렇게 흡수해 주면서, 제가요, 그 이렇게 닮아가고 려고 노력을 하는데 가지고 있던 업력이 또 작동돼서 또 나왔습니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습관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가라앉습니까? 그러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그 이런 그 저기 이쪽에 그 이게 성취가 있는 분들에게 봉사하고, 성취가 있는 분들에게 그 이게 그 이 선업을 짓습니다. 그, 그, 그 성취가 있는 분들에게 선업을 지으면서 동질감을 그 계속 일으킵니다. 그리고 선업을 지을 때 마음이 이타, 공존감각을 계속 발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을 받아주고, 그러면서 그런 걸 받아준 분들은 롤모델이 되고 마음을 이쪽에 그 이 악업의 저기 세계에 있는 분들에게는 이게 그 뭐죠? 다시는 반복하지 않을 힘도 주고, 그리고 지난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 만회할 수 있는 용기도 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게 스스로 자기의 그 업의 그, 그 시스템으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그 이 말씀이 그러니까 요건 그 가이드 역할, 저 자기의 죄를 아직 벗어나지 못했다면 남의 죄를 풀어줄 수 없느니라. 그 저기 아주 그 유명한 그 이 우리 한국에 내려오는 저기 후, 옛날 저기 서당에서 내려오던 말이 있죠. 그 혀 짧은 훈장님, 내가 바람풍 하더라도 너희들은 꼭 바람풍해라. 예, 혀가 짧으면은 어떻게 시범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악업을 가지고는 선업을 시범을 보일 수가 없고, 악업을 가지고는 그 이, 그 이 뭐죠? 이 악업을 가졌지만 선업을 일으키고 싶어서 이렇게 그 이 복을 좀 짓고 싶은 사람들의 복을 받아서 그 복을 확대 재생산해 줄 수 있는 기반이 되질 못해요. 그거는 그 이게 선업의 힘, 또 공존 감각의 힘, 이런 것들을 그, 그 획득하신 분들이 다른 분들의 복, 이게, 그 이게 복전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러니 어찌 계행이 없는 상태로, 계행이 없는 상태라는 걸, 계행이라는 건 뭐죠? 최소한의 오계가, 오계가 최소한이 뭐예요? 악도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기와 이타 중에 이기로 떨어지지 않고 견딜 수 있는, 그 지낼 수 있는 자기의 그런 그 이, 이 신구의 삼업의 그 운용 능력이겠죠. 그 계행이 없는 상태로 다른 사람의 공양을 받을 수 있겠는가? 그거는 뭐예요? 받아봐야 이기심을 충족하는 거지, 그것으로 공양을 받으면서 공양을 받는 행위가 이타심이, 이타심을 일으키는 것이 되질 못한다는 거죠. 그 이 원효 스님은 한 말씀 한 말씀 짧게 짧게 한 말씀씩 하셔도 아주 그 이 뼈가 아픈 얘기를 잘 하셔요. 뼈에 그 이렇게 사무치는 얘기를 잘 하십니다. 그 다음에 실천이 없는 헛된 몸은 길러봐도 이익이 없고, 무상한 뜻 목숨은 사랑하고 아껴봐도 보존할 수 없느니라. 자, 여기에서 실천행위 없는, 그럼 이제 실, 무엇을 실천하느냐? 그 무엇을 실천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우리가 그 지옥업이 있을 때는 무엇을 시작하냐, 무엇을 실천하냐면은 살생을, 살, 살기를 일으키는 마음, 살기를 자꾸 일으키는 마음을 이게, 이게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돼요. 이 죽이는 게 되게 쉽거든. 그 이게 살기가, 이게 그 많은 사람은 죽이는 게 쉽지 안 죽이는 게 쉬울까?
그 뭐죠? 여름에 이제 여름이 되면 파리모기 잡기가 쉽지 안 잡기가 쉬울까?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저기 그 이 지옥업은 파리모기 정도가 아니라 무엇을 가볍게 여기는 거냐면 사람을, 사람 중에도 누구를? 아는 사람을, 아는 사람 중에도 누구를? 그 가족 또는 은혜를 입은 스승, 이런 분들. 그러면은 그럴수록 그렇게 그, 그, 그 다음에 가족 중에도 누구? 그 혈연, 저기 촌수가 가까운 사람. 그럼 거기에다가 살인을 하게 되면 어떠죠? 그걸 살인할, 거기, 그런 분을 살인하려면 잔인한 마음이, 노, 잔인한 농도가 깊어져요? 안 깊어져요? 점점 더 깊어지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는 거예요. 지옥의 코스 중에서 아주 풀 코스로 그랜드슬램을 하고도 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실천행은 뭐냐면은 그 자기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서 자기 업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자기 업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는데, 그런데 사실은 뭐냐면 이 오 개의 종목을 그 이 지키는 거는 투쟁입니다. 무엇을, 무엇을 위한 투쟁이냐면은 자기의 업력을 정화시키기 위한 투쟁이거든. 교양이 아니고 투쟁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여기에서 뭐냐면 오 개를 지키려 그러면 강력한 금단 현상이 발생되거든. 해오던 거에서. 아니, 그, 저기, 그, 이, 뭐죠? 두 다리, 세 다리 걸치고 있었던 분이 두 다리, 세 다리를 정리하려면 이게 금단 현상과 그 다음에 관계 문제가 복잡하거든. 그 다음에 그, 이게 뭔가 결핍이 생길 때마다 남의 거를 쓱 해가지고 결핍을 해결했던 분이 그 문제에서 문제 해결의 시스템을 바꾸려고 하면은 그 엄청난 결핍을 겪어야 돼요.
어젯밤에 치맥을 포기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언어 행위에서도 그, 이게, 이게 일을 쉽게 그 순간에, 그 순간을 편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그 순간을 유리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그, 이, 그 욕하고, 그, 저, 그 뭐죠? 그 상처 주고, 그 상처를 주면은 어떤 사람들은 탁 제압이 되거든.
그러죠? 그 다음에 그 이게 그 상, 상대를 제압할 때 어떤 착각이 드냐면은 상대를 제압했으니까 상대는 을이고 나는 갑이라는 이 자기의 그 내면에서 주어지는 어떤 우월감이 주어져요. 근데 이게 그 이 아주 개똥 같은 우월감인데 그런다고 해서 전혀 우월에, 아, 이 말이 좀 미안합니다. 그런데 이게 전혀 그 우월감을 얻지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상대를 제압하고 자기가 우월감을 갖잖아요. 우월감이나 이게 존중감은 자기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저기 다른 분들로부터 얻는 건데 인정 욕구의 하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그, 그런 그 행위를 통, 그, 그런 행위를 해놓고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존중을 받을 수 있을까? 못 받아요. 그러면은 받고 싶, 인정 욕구, 순간에 자기, 저기, 그, 내피셜, 자기의 그, 이게, 그 감각으로는 제압하고 그 순간적인 만족을 얻는 것 같지만은 그 시간은 너무 짧고, 그 다음에 그 자기를 기피하거나 냉랭해진 사람들 속에서 견뎌야 하면서 생기는 결핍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커져요. 그러죠? 그 어떤 분이 부인보다 위대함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인을 두드려 팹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위대하니까 부인이 사랑해 주겠지 하는데 부인이 사랑을 안 해줍니다. 아주 이 결핍이 심한 결혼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이 이런 계행을 타고 계행을 통해서 뭐냐면 이 그 담배를 끊을 때 금단현상 옵니다. 술 끊을 때 금단현상 옵니다. 그렇죠? 두 양다리 세 다리 걸치다가 정리를 하려면 그 이 금단현상 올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이 남의 거 쓱 하다가 그 그걸 그런 업을 전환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금단현상이 올 겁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면은 그래서 그 금단현상을 이겨내면 담배 끊고 나면은 그 모르죠. 담배 피시는 분들은 몰라요. 그런데 나이가 들잖아요. 그러면은 담배 피시는 분들은 나이가 연세가 들면 되게 역한 냄새가 나거든. 그래도 그분은 자기가 역한 냄새 나는 거하고 상관없이 사랑은 받고 싶어 합니다. 사랑도 받고 싶어 하고 관심도 받고 싶어 하는데, 그런데 엄청 역한 냄새가 나니까 이쁘게 보려고 하다가도 피하고 싶어져요.
그러듯이 업력이 내는, 업력이 내는 이거 노린내를 계속 그 풍기잖아요. 그러면 젊어서는 그래도 그, 이게 그 담배 냄새를 이 몸이 이렇게 흡수를 해주듯이, 그래서 좀 그 담배 냄새가 덜 독하듯이 그 업력이 내는 냄새를 이 젊어서는 그래도 이게 좀 그 흡수를 해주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 업력의 냄새가 아주 짙은 노린내처럼 이게 뿜어져 나오거든. 그러면은 그 이 살살살살 사람들이 피하는데 아들, 딸도 피할지 모르고 배우자도 자꾸 피하려고 할지 모른다고요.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면서 원망이 깊어져요. 자, 욕망이 크면 클수록 결핍이 커지고, 결핍이 커지면 커질수록 고통이 커지고, 고통이 커지면 커질수록 원망이 깊어지고, 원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뭔가 만만한 걸 잡아가지고 자꾸 한 번씩 푸는데, 그래 봐야 잠시 이렇게 그 속의 맺힘을 잠시 풀고 나서 원한만 늘리죠. 무슨 도움이 돼요? 그런데 이거를 계속 뺑뺑이 돌리면서 뱅글뱅글뱅글뱅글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면서 다람쥐가 채바퀴를 도는데 벗어날 이 저기를 못 참, 못 찾는 것처럼 계속 그 코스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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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런 그 업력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실천행을 하는데 일 번이 뭐죠? 일 번이 제악막작. 모든 악을 짓지 않는다. 그 기본이 뭐예요? 오계를 실천하는 것이 모든 악을 짓지 않는 기반이 되는 거예요. 그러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이, 이런 상태에서 두 번째는 뭐냐면 중선봉행. 여러 가지 선을, 선한 행위를 실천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 살생을 하지 않고 방생을 하고 다른 생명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훔치지 않고 보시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이, 그 양다리, 세다리 이런 거를 정리하고, 그, 그리고 뭐냐면은 그 정상적인 그 저기 그 애정 관계를 유지하고, 그런 또 그렇게 정상적으로 일, 저기 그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애정 관, 애정을 나누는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인지, 자기의 인, 저기 그, 그 인지를 조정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그, 그, 그런 과정, 그, 이, 어떤 거냐면은, 어떤 사람이 훌륭해 보이냐면은, 이제 제가 이게 우리 이제 거사님이나 또는 이제 저기 여기 그, 그 보살님들이나 이렇게 만나면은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고마워해요. 그럼 고마운 이유가 참 많습니다.
그, 이 고마운 이유가 뭐냐면, 그, 이렇게 그 우리가 공부하는 모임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게 각자 각자 바쁜 시간을 내서 이렇게 그 모이지 않았습니까? 목적이 여러 개가 있, 있겠지만은 그 중에도 이제 어쨌든 이렇게 같이 모여서 공부 동아리를 이룹니다. 그러죠? 그렇게 해서 그 저는 무엇을 하죠? 부처님의 경전을 조금 더 우리 저기 그 이게 거사님들이나 보살님들 덕분에 경전을 조금 더 깊게 읽을 수 있는 그런 그 저기 동기를 마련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살기 위해서는 그 말이 부끄럽지 않으려면은 내가 좀 잘 살아야지 하는 마음을 갖게 해요. 그래서 제가 하루하루를 조금 더 낫게 살아갈 수 있게 하, 해주는 이런 원동력이 되고, 그 저기 그래서 그런 인연을 지어주시는 겁니다. 그런 인연에 저는 감사를 드려요. 그리고 제가 그런 인연에 감사를 드리면 드릴수록 제가 무언가를 성취해 갈 때 성취한 것들이 제 영, 제 역량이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그 도와주신 인연이겠습니까? 제 마음에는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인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 인연에 감사하게 되면은 굳이 겸손 안 해도 돼요. 그냥 인연에 감사하면서 살고 내 인연에 감사하면서 그 이 그러면은 그 이 한 생을 살아가는데 배우자의 인연에 감사하는 감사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그 배우자가 귀해 보이는 겁니다. 고마운 인연들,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인연들은 다 이게 훌륭해 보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거만한 마음을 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요. 번뇌를 가지고 태어나거든. 그래서 그 번뇌를 어떻게 한다? 그 거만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때 그 거만한 마음을 하심을 하면서 내려놓을 수도 있고 상대를 공경하면서부터 내려놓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상대에게 감사하면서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 사이즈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겸손이라는 게 무슨 자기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 그냥 헛바람 들어있는 자기의 아만심을 정상 사이즈로 돌리는 노력일 뿐이에요. 그래서 남들이 볼 때 그냥 상식적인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인도, 선한 세계에 어울리는 거예요. 안 그러고 아만심이 높아지면은 내가 상대보다 당신보다 영 훌륭, 훌륭하다는 자마, 이 자기 착각이 있으니까 그래 너는 하나 먹을 때 나는 그래도 내가 훌륭하니까 열 개는 먹어야지 이런 생각이 너무 당연하게 드는 거거든.
그런 헛기운이 빠지면서 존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인정하는 마음들이 자연스러워졌을 때 우리는 이타심, 공존 감각이 내 신구의 삼업에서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